제우스 vs 라스칼. 뭐야? 미리 보는 티원 vs 젠지인데 너무 재밌겠네. 제발!
처치했습니다.
잠깐. 요, 요 정도. 있으겠지. 뻔하지.
예민한 것이
이쪽이거든. 까비. 감전 안 터졌나? 이게 안 터진다고 감전이? 야야야 어디까지 와? 제발! 아 진짜 씨. 타워 실화야?
내가 등장할 때가 됐군요.
뭐라고요? 마치 그 저번에 있었던 그 페이커 vs 쇼메이커 보는 것 같다고? 감사합니다. 뭐야? 일로 갈 겁니다. 음? 글로 안 가요. 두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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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벅. 피가 이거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아, 죽어 죽어 제발 죽어 제발! 나이스! 와, 내 미니언 길 막 실화야? 아, 왜 이렇게 날 싫어하냐 이거. 어? 이걸 다이브 친다고? 나이스. 이게 진짜 뭔가? 나이스! 뭐야? 진짜 신인데? 아! 아잉?
아쉽지만
여기서 내가 위쪽 무빙 해주면 리신은 빼야겠지? 이걸 안 빼? 어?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아칼리 좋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와우! 얘 진짜 뭔데 얘? 이걸 이렇게 다이브 친다고? 싫어요?
내가
맞춰주고요. 평, Q, 감전톡? 야, 뭐야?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꺼!
전설의
와, 근데 야, 킬딸도 잘한다. 이게 진짜 나는 그러니까 고수를 이제 내가 고수를 구분할 때 어떤 걸 구분하냐? 킬딸로 구분하거든. 킬을 잘 먹어. 막딸 잘 치면 고수야. 요즘 만년설이 안 가냐고요? 아니, 겨울이 지나가지고 이제 안 갑니다. 제우스 형님 잡으러 가야겠다. 형님 죄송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님 죄송합니다. 궁거리 안 되는 판단 이게 접니다. 이쪽이거든. 혹시 형님 죄송합니다. 저도 이제 솔랭이라 보니까 저를 이겨야 되거든요. 빡김 좀. 죄송합니다 형님. 아 뭐야, 한국이야. 아 무시해. 얘는 잡는다. 아 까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일부러 약간 보험 좀 깔아두고 혹시, 혹시라도 똥 싸면 이런 보험이 있으니까. 음, 왜, 왜, 아, 왜 물어본 거죠? 아니 알면서 왜 물어본 거야 그러면? 진짜 뭔데? 아니 뭐세 야.
적에게 당했습니다.
템이 너무 단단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데? 뭔데? 이제 한번 잡, 잡으러 가볼까? 바이.
학살 중입니다.
콤보 깔끔하죠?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제 한번 탈출시켜볼까? 얘 bottom 올 것 같은데 야수 미드여가지고 탈출 한번 살짝 시켜볼게요. 또 솔랭은 이런 맛으로 하는 거란 말이야. 이즈리얼 게임에서 탈출, 탈출시켜줘야겠다. 이거 어떡하냐? 쇼?
미쳐
와우!
잠시만, 타임. 한타 빠지고. 아. 돌진! 시작! 들어가! 나이스. 진짜, 야, 우리 한번 만들어볼까, 이거? 어? 위쪽으로 한번 유인시켜볼래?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쪽으로 살짝 와볼래? 살짝 와볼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연기 너무 잘했다! 나이스! 짜고씨, 나이스 샷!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생중에
야야야야야! 왜 한국이? 아, 좀 이제 즐기라 했는데 한국 해버리면 어떡하냐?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게? 이제 약간 그건데.
게임 적을 처치.
솔킬이거든. 옆에 어시스트가 묻어있긴 하지만 이건 솔직히 사실상 솔킬이거든. 인정? 요러면은, 야, 야, 들어왔으면 죽, 죽, 죽을만 했는데? 요러면 이제 바루스 멘탈 나와가지고 오픈. 중국 사람이 오픈이거든? 일단 닉네임이 약간 중국 사람 같기도 하고. 오! Wow, wow, wow! 좋았다.
야 쇼메이커.
왜 불러? 내 거야.
뛰고 있습니다.
나 킨드공이야. 쫄릴 거 없어. 오, 들어오나? W! <laughs> 와, 진짜 안 풀리네. 어, 얘 좋은데? 제발 너에게 닿기를!
제압되었습니다.
너는 다 좋은데 하나만 고쳐줬으면 좋겠어.
<clears throat> 뭐죠?
내 심장.
오케이. 잘 가시고. 아, 몰라, 텔. 오? 나이스. 두두두두두두두두.
더블 킬.
어, 야, 질만한데, 이거. 오. 했죠?
그 아칼리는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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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노플 제발 여기다. 아 몰라 들어가. 어 이러면 약간 위험한데. 와, 야 뭐야 들어오있어.
Seven figures, yeah, you want 'em. So you be told when you bought 'em. Yeah, this music shit is hard, and don't be counting on a fortune, cause you are not important. Buy that bottle, oops, you max your card out. Cars and models, acting like you ball out. Feeling awful, living, talking all cloud. Getting payback, why you gotta say that?